옷이 더 많이 늘었네, 더 많이.
와우. 옷 진짜 많다.
예를 들어 이런 거. 헤드.
오, 진짜네?
나는 깔끔하잖아.
어. 오, 진짜 헤드 메이커네?
응, 나는 깔끔하. 대신 문제점이 이렇게 이제 택이 제거되어 있거나,
짝퉁 아니야? 아, 누가 입었던 거라서?
이렇게, 아니, 택이 제거되어 잘려 있다는 소리는 이게 정식으로 출하 제품이 아니라 뭐 하자가 있거나 해가지고 빠진 제품일 수도 있어.
음. 음.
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 지장이 없고 칼라도 나름 괜찮은 편.
제 가격이 어떻게 되는데? 풀로크. 그게 좀 좋아 보이네.
내가 한번 봤지. 괜찮기는 한데 여기 옷은 95 사이즈가 제일 많아.
95 사이즈.
혹은 라지. 근데 막상 걸쳐보기 전까진 모름.
아, <laughs> 사이즈 적힌 대로 뭐 믿어서는 안 되네.
사이즈가 조금씩 조금씩 다름. 그리고 패딩이 들어있는 것들은 홈이 뭉쳤나 안 뭉쳤나 좀 확인도 해봐야 돼. 여기 잘 찾아보면 그런 것도 있다.
어떤 거?
그 뭐지? 그 명품 메이커 중에 뭐 있지? 해외 메이커 중에?
나이키?
아니야, 나이키가 <laughs> 명품이야, 이 새끼야.
아, 명품?
명품. 돌체앤 가바나 이런 것도 이런 데 숨겨져 있어.
<laughs> 돌체가 여기 있다고?
있어. 농담같이.
아니, 그건.
농담 같지만 있어요.
그래서 그게 얼만데?
10,000원이죠. 똑같이 가격.
그게 저렇게 가격이 그래?
아니, 겨울잠바 이쪽 남성용이니까 일로 가야지. 8,000원. 난 여기서만 뒤졌으니까.
돌체.
신기하지? 근데 뭐 내가 짭을 구분할 수는 없지만 있다는 거는 확인을 했죠.
명품을 취급하는 곳이다.
그리고 이렇게 안쪽을 뒤져보면
오, 이건 괜찮다, 나름.
깔끔한 휴먼 파카가 나옵니다.
조카 하나 주면 되겠다.
응?
<laughs> 조카 주면 좋아하겠다. <laughs>
사이즈가 M.
M?
그리고 탭 봤을 때 중국에서 만들었네. 근데 유통은 푸마코리아고. 아,
<laughs> 형 모자 그렇게 쓰고 그 옷 입으니까 중학생 같아. <laughs>
저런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중학생한테 욕먹어요.
이거 옛날에 그 유행하던 그 파카 아니야? 노스?
약간 노스 스타일이긴 하지. 이 챔피언.
챔피언. 이야. 근데 챔피언 문양이 조금 다르다.
<laughs> 아, 그런가요?
<laughs>
나는 메이커 볼 줄 몰라서.
근데 이것도 괜찮다, 진짜.
근데 챔피언이 탭만 이게 달린 거는 봐서는 3X라지. 운동복이나 만들어.
이거 진짜 괜찮다.
베트남에서 만드셨네.
이거 얼만데?
이것도 똑같겠지.
이거 난 사고 싶다.
8,000원. 근데 문제는 품이 좀 많이 크다. 3X라 가지고. 힙합 전사보다는 힙합 전사자 같은데.
뭐라고요?
<laughs> 아니, 돌아가셨어요. <laughs> 안 커?
커. 너무 커, 근데.
네, 이런 거 어때? <laughs>
<laughs> 갑자기 물놀이 가고 싶은데? <laughs> 추운데도 물놀이 가고 싶네. 이 조끼 보니까.
야, 오랜만에 본다. 잠뱅이.
잠뱅이.
잠뱅이 진짜 오랜만.
아직 살아있습니까, 그 메이커? 개콘 끝나면 항상 또봉이 통닭이랑 잠뱅이 나오죠? <laughs> 이거 너무 이쁘다. 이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
자, 리바이스 맞아요?
보자.
리바이스 맞아요?
리바이스는 맞는 것 같은데, 이거 apostrophe가 좀 약간 짜가리 같은 느낌?
그러니까 조금.
리바이스도 있어.
아니, 리바이스는 흔해.
흔하다니까, 리바이스는.
오, 리바이스.
리바이스는 흔해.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은데?
오, 엄청 크네. 와.
야, 이거 하나에 내가 다 들어가겠다.
저 진짜 약간 다이어트 후기 남길 때 쓰는 바지?
빅 사이즈인데 이거? 우와. 웨이스트가 허리지? 42. 와.
와, 42.
이것도 엔진이네. 엔진. 엔진 아니야?
아, 난 잘 몰라.
한때 좀 유행했었는데, 엔진.
아, 진짜?
리바이스 엔진.
언제?
깔끔하게 청데님 나와가지고.
아, 리바이스 거야, 이것도?
응.
아, 이거 들어본 것 같아.
엔진. 엔진은 좀 유명하긴 한데.
옛날에 한창 그 진청 유행할 때.
맞아. 데님 청인데.
여기는 다음 집이에요. 두 번째 집.
이쪽은 여성 옷인가 보네.
여기도 가격이 비슷합니다.
아, 빠졌는데. 와, 이거 옷 진짜 가볍다.
들어봐, 나도.
퓨마임.
<laughs>
옷은 진짜 가벼워.
이거 좀 괜찮아 보인다, 진짜.
어.
오, 진짜.
엑스라지.
보들보들하네, 촉감도.
엑스라지.
이건 나쁘지 않다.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야. A급이네. A급이네. 안 건드렸네. 한 번도. 한 번도 안 건드렸네.
오, 득템?
그러네.
그거 저거 진짜 괜찮아 보여.
진짜 가볍긴 한데. 옷이.
좋아 보여. 이건 좀 괜찮아 보인다. 그러니까 실용성 있어 보여.
아니, 옷이 너무 가벼워. 괜찮아.
멋을 낸다는 게 아니라,
괜찮아 보여.
좀 편하게 입거나.
근데 사이즈 몇이야? 엑스라지?
엑스라지면 딱 좋네.
아, 근데 내가 너무 많아. 이건 살짝 웃긴 거 발견했어요. CK가 아니라 GK죠.
오, GK.
골빈 클로인. <laughs> 아, 입으면은 좀 거리, 골빈.
<laughs> 골빈. GK.
아, 야, 이런 GK. 이게 약간 호칭이 좀 골빈 클로인.
너무 <laughs> 약간 그러니까 너무 적나라하게 약간 글로벌 이렇게 가도 했을 텐데 골빈으로.
<laughs> 아, 약간 조금 그렇다. 너무 적나라했어요.
<laughs>
골빈으로. 잠깐만. 이거는 이제 항공점퍼 좀 긴 버전인 것 같네. 이렇게 약간 켜지게.
오, 느낌 있다.
네, 이런 거 입어주려면 좀 스키니 이런 거에 워커 이렇게 딱 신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.
그렇지. 오, 괜찮은데 이건?